안녕하세요. 주식 비트코인 알려주는 남자 주코남TV의 닥터운입니다. 오늘은 5월 4일 오후 7시 48분, 현재 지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흐름을 먼저 이야기 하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2.34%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해석할까? 결론만 딱 이야기하면 오늘 이제 새벽에 FOMC 회의 관련해 갖고 금리 발표 나오면서 관련 이제 또 기자회견 있겠죠. 그런 걸 봤을 때는 현재 시장은 악재 해소로 인한 이제 악재 해소로 인한 그런 부분들을 이제 기대하고 선반영돼서 이게 가격으로 이렇게 표현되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보시면은 제가 이제 현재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바닥은 단기적인 바닥은 만들어졌다고 계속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육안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건 저는 이렇게 단기 보조 지표가 과매도 구간에 들어왔다가 이제 상승 국면으로 좀 돌아섰다는 거예요. 요런 것들. 만약에 이게 과매수 구간에 있었다 하면은 더 빠졌겠죠. 예, 더 빠질 수 있다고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 이거는 뭐 <clears throat> 제가 이때까지 계속 봐왔던 이제 보조 지표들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이해도 정도거나 이런 부분이 다르겠죠. 그래서 제가 현재 여기 앞서서 계속 이야기했던 부분은 여기 4600만원에서 4400만원, 여기 4600만원에서 4400만원, 아무튼 요쪽이죠. 제가 가격적인 부분은 뭐 다시 확인해야 되겠지만 대략적으로 여기를 이야기하면서 현재 여기 올라왔던 상승의 추세를 유지할 수 있는 가격적인 최대 하락폭이 여기다. 현재 그 하락폭의 상단부 쪽에서 지지를 하고 있는 중이다. 확실하게 이제 뭐 언제든지 빠질 수 있는 부분인데, 제가 그래서 이제 앞전에도 여기서 지지되면서 5월 4일 FOMC 회의가 끝나면은 오히려 이제 악재 해소로 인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3월 달에도 그런 흐름이 나왔다는 거죠. 이렇게 지금 아마 이제 그게 이제 지금 벌써 시장에 나타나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조심스럽게 생각하는데, 이게 뭐 당장 현재 상황에서는 그래 보인다 하더라도 당장 오늘 저녁에 빌어버리면 의미 없는 거죠. 하지만 저는 그 악재 해소로 심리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 선반영되는 것이 이제는 위든 아래든 방향이 정해져야 될 중요한 변곡점에서 이렇게 거래가 들어오면서 상방으로 되돌림 파동이 나오는 게 아닌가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러면 똑같은 이야기를 또 하는데요. 달라진 건 없습니다.
5600만원 넘어가서 그 매매하는 게 최고 좋습니다. 이거는 뭐 변함이 없고요. 내가 좀 매매가 잘 된다 하시는 분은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제가 이야기했다시피 요 20일선 돌파 이후에 지지안착하는 모습이 나오면은 그때부터는 매매가 가능하다. 예, 여기서 첫 번째 시도했지만 안 됐고, 두 번째 시도 안 됐고, 세 번째 시도 안 됐고, 이번에 다시 돌파할 수 있는 상황이 왔습니다. 그러면 돌파 이후에 지지안착하면은 이때부터 바로 다이렉트로 5600만원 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이미 매매가 가능한 영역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이제 전체적인 흐름도를 이제 이야기해드리면, 요 앞전에서 이제 여기서 이제 빠진 이 하락폭의 중심권이라고 할 수 있는 여기 5600만원과 6400만원 요 구간, 일단 5600만원은 도착을 했지만 더 중요한 거는 6400만원 쪽을 한번 타치해주는 흐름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이렇게 나와주고 나서 거기서 이제 큰 대변곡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거기서 이제 만약에 6천, 제일 좋은 거는 6400만원 넘어가서 안착하는 게 제일 좋은 거지만, 안 그렇다면은 6400만원 갔다가 어찌됐든 되돌림 파동이 나올 건데, 그 파동이 5600만원 쪽에서 지지해주는 흐름이 나온다면 여전히 상승 추세는 살아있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 나온다는 거죠. 그때 만약에 시장 상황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 갖고 막 우크라이나 러시아 문제라든지 인플레이션 문제가 러시아 문제 해결되고 인플레이션 문제가 조금 잡히는 부분에 있어 갖고 그런 부분이 시장에 좀 인식이 뭐 개선되는 상황이 나온다면 저는 이제 상방으로 그 추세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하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 갖고 또 더 장기화되고 인플레이션 더 치고 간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에 있어 갖고 속도가 더 빨라질 거기 때문에 그걸 잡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금리 인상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빨리 진행될 거죠. 그러면은 당연히 그 안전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금이나 달러인데, 금도 사실 인플레이션이 심하면은 빠집니다. 근데 하지만 이 달러 그는 오히려 이제 그런 부분에서 수요가 더 증가할 수 있겠죠. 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달러 사야 되냐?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우리나라 만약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 주식을 또 하니까 우리나라 주식을 하니까 달러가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 주식은 상대적으로 안 좋은 상황이 된다. 그러면 이제 이 비트코인은 뭐야? 위험자산이죠. 그럼 안전자산에 이제 돈이 몰린다 하면 당연히 위험자산인 비트코인도 당연히 약세 국면으로 접어들 수밖에 없다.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 상황이 오지 않기를 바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시장을 예의주시해야 되는 거고, 결론은 어쨌든 FOMC가 끝나면 5600만원 쪽을 넘어가고 지지안착해서 6400만원 쪽으로 오는 흐름이 만들어질 거라고 보여지는데, 만약에 그런 흐름이 안 나오고 다시 5600만원 맞고 다시 되돌림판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추세적인 상승보다는 약세장으로 진입할 수 있는 시그널이라고 판단해도 되지 않겠나 생각하는 거죠. 왜냐하면 계속적으로 이게 강한 저항의 작용을 해준다는 거니까. 실질적으로 보면은 이 앞전에 이제 6400만 원은 그 고점에서 이제 단기적인 바닥을 만들어주는 중요한 지지 구간이었습니다. 5600만원도 마찬가지죠. 고점 만들기 전에 단기적으로 이제 상승했다가 내렸다가 다시 되돌림 파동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중요한 가격권이었다는 거예요. 이 만약에 한 번 더 그 저항의 작용을 한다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적으로 못 돌파한다는 것은 이게 강력한 매물벽이 있는 부분이 그런 부분도 이렇게 그런 부분으로도 해석을 할 수 있겠지만, 매물대가 너무 강하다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다르게 또 해석하면은 이걸 움직이는 주체인 세력이 올리려고 하는 의도가 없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주가 이거 하나하나를 우리 개인이 움직일 수 없다는 거죠. 오늘 이 캔들도 개인이 움직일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나온다는 것은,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저항 먹고 다시 빠질 때는 완전 약세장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확률적인 부분이 높아질 수밖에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약세장으로 넘어가는데 빠졌다 올라오겠지 이런 아니란 생각하지 마시고 <clears throat> 리스크 관리를 할 것 같으면 항상 이제 미리 내가 어떻게 어떤 포지션에 오게 되면은 정리를 하겠다라는 생각을 반드시 하시고 정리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혹시 이 위에서 물린 사람들은 의미 없다 했죠. 최근에 들어온 사람들은 반드시 리스크 관리 해야 된다. 여기서 완전 약세장으로 넘어가고 2천만 원까지 간다. 그러면 이제 현재 자리에서 2천만 원까지 가면 여기서부터 50%가 또 빠지는 겁니다. 그 이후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물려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한 90%, 마이너스 90% 이렇게 찍히는 걸 눈으로 직접 이제 겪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이런 안 좋은 소리를 하는 거는 그냥 이제 확실하게 대응을 잘 하시라고. 그런 상황이 진짜 오면은 안 되잖아요. 안 되니까. 근데 하지만 만약에 이 2천만 원까지, 1,500만 원짜리까지 다시 온다면은 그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지지와 저항으로서 알 수 있는 중요한 지지 저항 라인이 여기 존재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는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를 삼아야 되는, 그래서 매수를 한 다음에 장기적으로 들고 가갖고 이제 시간에다 투자하는, 그렇게 매우 이제 장기 투자하기 매우 좋은 자리가 여기 밑에 있다는 거죠. 근데 아직까지 저는 이제 시장이 완전 폭락해갖고 약세장으로 넘어가서 2천만 원과 1,500만 원 쪽으로 간다, 그렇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요 자리는 2017년도 요 자리랑 비슷한 자리인데 아직까지 한 번에 슈팅이 나와서 상승 파동이 더 존재하는 그 위치에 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clears throat> 지금 딱 생각하면 요런 겁니다. 요런 거 한 요쯤에 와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나오는데 요거 파동이 얼만큼 크게 나올지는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요런 파동이 뭐 1년이 나올지 석 달이 나올지 넉 달이 나올지 나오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조심해야 된다. 예, 일단 그런 부분이 포착이 되면 저는 제 소신껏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 그런 부분은 참고하시고, 현재는 FOMC 이후에 주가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잘 파악을 하시고, 난 안전한 매매를 하겠다 하시면 5,600만원, 난 매매가 좀 트레이딩 가능하다. 그럼 20일 안착한 후에 개별 종목들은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쭉쭉 뽑아 올려줄 거기 때문에, 예, 요런 거에서 참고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트론 같은 경우 보세요. 예를 들면 얘는 어떻게 돼요? 쭉 빠지다가 지금까지 쭉 빠지다가 아무 흐름 없다가 중간에 한번 여기 매물 소화해주고 여기서 매집봉이 떠줬죠. 여기서 그러면서 이제 지금 이렇게 20일선하고 이제 그 60일선하고 이런 것들 장기 이평을 기준으로 해갖고 완전 수렴되고 240일선을 늘 머리 위에 두고 어떻게 돼요? 돌리려고 하고 있는 거죠. 만약에 올라갔다가 다시 빠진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 이 트론 같은 경우에는 요 앞전에 현재 여기 90원짜리가 강력한 지지를 해줄 수 있는 중요한 자리죠. 그러면 이렇게 눌러줬을 때는 여기서 짧게 손절 잡고 눌림목으로 판단했을 때는 여기 90만원 이탈, 뭐 89원 뭐 이렇게 그 손절 가격을 확실히 잡고 최대한 90원 근처 붙었을 때 여기서 진입해 보는 것도 단기적인 스윙 관점으로도 나쁘지 않다. 예, 지금 현재는 그 트론 같은 위치에 있는 종목들을 관심 가져라. 그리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 분명히 이야기하는 것처럼 20일 지금 현재 그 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추세적인 상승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다른 종목도 이렇게 13% 이렇게 올라왔다 해서, 예, 웨이브처럼 이렇게 13% 올라왔다 해서 이게 좋다고 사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20일선을 타고, 예, 돌아가는 거. <clears throat> 수렴 이후에 확장이 되는 그런 종목들 하셔야 돼요. 트론 같은 거 아시겠죠? 이런 것도 안 됩니다. 요런 거는 돼요. 이제 장기 이평선 넘어가려고 하고 있으니까 넘어가서 안착하면 어떻게 돼요? 얘도 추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흐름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상승 채널이 지금 존재가 하는 거죠. 예, 이런 것들 스토리지 안 되겠고 <coughs> 네오도 안 되고, 제일 그래도 괜찮아 보이는 게 트론 같은 이런 움직임이 나오는 종목들을 관심 가져라. 요 한마디로 뭐 다들 해드리면 딴 거는 직접 손가락 굴려가면서 찾아보시면 되겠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 <coughs>